시작한다. 2021년에는 떡상한 로블록스 게임들이 참 많은데 생각해보면 왜 떡상했는지 궁금하잖아. 대체 왜 갑자기 떡상한 게임들이 생긴 걸까? 일단 배드워즈부터 한번 살펴보자. 배드워즈는 원래 마인크래프트에 있는 게임인데 침대를 부숴서 상대가 다시 리스폰하지 못하게 하는 게임이었어. 마인크래프트에서도 배드워즈는 인기 있는 게임이었고 제작자가 마인크래프트에서 배드워즈를 그대로 가져오면서 게임이 시작됐어. 이 게임을 영어로 그대로 읽어보면 배드 플러스 워즈지. 이걸 그대로 해석하면 침대에 있다라고 해. 침대에 있다. 침대 없다. 두 번째 떡상 게임으로는 킹피스가 있는데 이름을 자세히 읽어보면 원피스랑 비슷하잖아. 사실 그냥 비슷한 게 아니라 원피스를 원작으로 만든 거야. 몰랐지? 알고 있었다고? 안 물어봤어. 일단 이 게임이 떡상한 이유를 먼저 살펴보자. 원래 원피스 게임은 1월에서 3월에 떡상하고 사라지는데 이 게임은 다른 원피스 게임에 비해서 상위권 열매를 얻기가 쉬워서 떡상한 게 가장 큰 이유야. 나도 이 게임들처럼 떡상하면 너무